자, 다음이요. 네. 저희 인원을 보시면 카톡 인원을 좀 <laughs> 봐주시면 네, 41명 정도 됩니다. 이 중에서 우리 선교사 선배님들이 한 11분 들어오고 계시고요. 그리고 우리 임원들이 학부 대학원에서 총 8명 정도가 됩니다. 우리 임원들이 하는 역할은 기도죠. 그리고 준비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 인원들이 하는 것은 따라하기입니다. 순종이죠. 네, 다음입니다. 네, 우리 지도 교수님은 유명하신 안승호 교수님이십니다. 선교에 일가견이 있으신 제가 가장 존경하는 교수님 중에 한 분이시고요. 여러분도 우리 복음주의 예수선교라는 그 모토를 알고 계실 겁니다. 여기 계신 분들이 모두 다 복음주의니까요. 근데 우리 안승호 교수님께서 직접 가르치시고 또 직접 저작하신 책들이 있으니 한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이요. 선교사 초청 채플 만남이 저희들이 있었습니다. 이것은요, 전 대학원생, 학부생을 대상으로 이렇게 선교사님을 초청해서 저희 로잔에서 이렇게 한 번씩, 매년 한 번씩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 예, 그리고 학기 줌으로 이제 세미나를 매달 한 번씩 합니다. 그 줌 세미나는 그냥 선교에 국한되지 않지만 선교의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로잔 특강을 이렇게 했고요. 다음. 네, 그 다음에 선교사 선배님이 다시 또 등장을 하셔서 또 저희들에게도 말씀을 전거해 주신 시간도 가졌습니다. 다음, 이건 줌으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필리핀에서 이렇게 저희들하고 같이 소통하면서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학교 축제도 참여해서 선교 동아리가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선교 동아리 홍보도 하고 또 같이 선교하자고 제보도 합니다. 다음. 예, 그리고 우리 학우들이 또 우리 로잔에 대해서 발표를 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예, 다음. 예, 그래서 이제 2학기가 시작되어서 이제 그 신규 임원이 이제 교체가 되었어요. 다음. 예, 우리 총장님 모시고 우리가 제일 부족한 것이 무엇인가 했을 때 영성이다 해서 영성 강의를 최초로 들었습니다. 다음. 예, 그리고 북한 선교가 좀 막혀 있잖아요. 우리 학우 중에서, 대학원생 중에서, 전도사님 중에서 그 탈북하신 북한 주민이 <laughs> 계십니다. 예, 그래서 저희하고 같이 이제 북한 선교 세미나를 열었습니다. 굉장히 뜨거웠습니다. 다음. 다음이요. 예. 아니요. 그 앞에, 예. 저도 여기 참여했습니다. 예. 로잔에 대해서 요번에 좀 발표해 주신 교수님, 그 로잔 천체에 대해서 제가 좀 발표하게 됐는데, 다시 한번 들은 리바이벌 하니까 굉장히 좋더라고요. 다음이요.
예, 우리 학교의 자랑입니다. 동문 선교사님들이 이제 매년 1년에 한 번씩 한 곳에 모여서 이제 동문 선교사 대회 보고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를 초청해 주셨습니다. 처음으로. 그래서 저희가 로잔 동아리 더하기 그다음에 선교 훈련을 듣는 친구들하고 같이 해서 저희가 모두가 이제 로잔 동아리가 됐는데요. 학과와 연계해서 3학점을 받고 로잔 동아리에 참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선교대회도 참여를 했는데 비행기표하고 그 다음에 회비가 있어요. 그것만 내고 숙식비는 우리 선교사님들을 후원하는 미국 그 휴스턴 한인교회에서 또 제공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좀 부러워하실 것 같아요. 이걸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다음. 예, 그래서 우리 기도 공부에 나온 건데요. 저기 왼쪽에 저도 좀 이렇게 스타성이 있나 봐요. 좀 까부는 듯한 사람이 접니다. <laughs> 예, 다음. 예, 이렇게 선교사님들과 만남을 가졌습니다. 선교사님들 곳곳에서 피와 눈물로 지금도 선교를 하고 계십니다. 다음. 네, 그리고 <laughs> 어제였어요. 조병호 박사님 모시고 또 통성경 강의를 들었습니다. 우리 안성호 교수님 또 동기분이라서 1년 전에 예약을 해서 겨우 듣게 됐습니다. 이걸 위해서 저희들 많이 기도했고요. 예, 다음. 네. 계속 이어나가는 저희 영신 지구촌 선교 동아리입니다. 저희는 요번에 배웠습니다. 뭘 배웠냐면 기도를 해야 되겠다. 학교와 선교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다 해서 제가 이제 학교와 선교 기도 단장이 되었는데요. 선교에는 기도가 무조건 필요하다는 결심을 느꼈고 말씀 위주로 복음 위주로 선교를 하면서 선교지와 또 우리와 또 선교하시는 우리 선교 회장님들, 우리 선배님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동아리가 되어야 되겠다 해서 이번에 또 어제 발족식을 하였습니다. 이상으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